이렇게 첫째 날 촬영 끝. 와. <laughs> 콜라 있고요.
전 물입니다. 식어 빠진
불고기 버거.
저도
하지만 그냥 불고기 버거 아니라고요.
디럭스입니다. 아, 배고팠어요.
근데 약간 촬영 끝나니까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, 갑자기. 약간 심리적으로 약간 진짜 막 뒤지고 싶었는데 촬영 끝나니까.
갑자기. 너 시놉시스 썼어?
그게 뭔데?
그거 동아리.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 지금 좋은 시간입니다.
비참하다.
집 못 가겠는데 진짜.
왜 자고 가면 안 되나?
자고 갈래?
난 진심이야.
나쁘지 않아. 편의점 갔다 올래?
개꿀잼일 것 같은데? 파티원 모집하면 안 돼. 저희는 좋다면서 할 것 같고.
나쁘지 않거든? 근데 진짜 그 집에 그 지하철 가는 그게 너무 힘들어.
조용히 진짜 깜짝 놀랐어.
아, 이거?
응.
네.
갑자기 나랑 이렇게 달려오는.
이제 방송고에는 저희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, 하지마, 개자식아.
아, 나 무서워.
자꾸, 나 별것도 아닌데 막 갑자기 있다, 갑자기 정색하면서 막 두리번거리기. 개빡치네.
나 진심이거든요.
나대지 마세요.
아, 조용해졌어.
근데 진짜 이러다가 집 가서 봤는데 막 다른 거 있으면 어떡해?
개 무서운데? 하지 말라고.
아니, 뒤돌아봐, 뒤돌아봐. 거울이 개 무서워. 나대지 마.
개 심각하다고 나.
자꾸 두리번거려.
나 하는 말이 아니고 약간 지를 것 같아.
나 진짜 때문에 무서워서 지른 게 아니라 웃겨서 지를 것 같아, 지금. 아, 니가 너무 웃겨.
야, 그만 먹고 가야 될 것 같아.
뭐야? 왜 꺼진 거야? 야, 진짜 왜 꺼진 거야?
아, 겁나. 이제 저희 집에 가요.
아, 왜?
이제 너무 무서워요.
쫄보.
아, 약간 지린 것 같아. <laughs> 약간 나온 것 같아.
이거 어떻게 먹다가, 아, 그럼 먹으면서 내려가자. 난 먹으면서 내려갈게.
내가 소리 지르면 네가 소리 지르는 게 존나 웃겨.
아, 근데 화장실 가자. 나 진짜 지릴 것 같아.
안 돼! 여기선 안 돼.
아, 여기선 안 돼? 여기서 조금만 더 오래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
맞아. 뭔가 위험해, 느낌이.
<laughs> 지금 보니까 동물적인 감각으로 지금 <laughs> 오래 있으면 안 된다는 느낌을 받았어.
<laughs> 맞아. <laughs> 그 와중에 햄버거랑 콜라는 잊지 않으십니다.
개 맛있어. 갈 때 가더라도.
아니, 이게 일부러 어그로 끌려는 게 아니라 뭔가 눈이 약간,
아니 진짜 이거, 아, 이게 안 보여? 봐봐, 다시 봐.
아, 저 약간 사람인 것 같아. 사람 약간 마른 사람. 야, 움직이는데!
아, 근데 진짜 화장실 가면 안 돼?
내 신발. 아, 나 너무 무서워. 안 돼.
화장실 갔다가 나 아무.
지니더라도 노상방뇨하면 안 돼. 아, 방송은 별거 아니네요. <laughs> 아, 무서워. 좀 더 둘러보다 갈까?
여기 한번 둘까? 들까?
안녕하십니까. 방송국 탐험부
햄버거 탐험대.
해결사입니다. <laughs>
이 코너를 꺾으면 무엇이 있을지 모릅니다.
안 보이는데 그냥?
안 그래? 후레쉬, 후레쉬.
가봅시다. 여기는 3학년 복도입니다. 씨발 대걸레 봐. 아, 근데 별로 아무것도 없죠 뭐.
응, 뭐. 후레쉬 보이니까 안 무섭다.
저 밝아졌어 약간. 돌아가면 안 돼요 저희? 약간 무서워요. 여기까지.